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8장 8절부터 11절입니다. 우리가 전전 시간에 웃시야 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웃시야 왕은 아버지 아마샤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왕입니다. 자, 그러나 너무 감사하게도 좋은 영적인 스승을 만났습니다. 스가랴라고 하는 말씀을 박해 알고 묵시를 잘하는 좋은 스승을 만나서 기도하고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 얼마나 큰 형통인지를 하나님은 웃시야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의 나라가 평강하였고 농사가 잘되고 경제가 잘되고 군사적으로 강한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형통함을 보여주시는 대명사가 있습니다. 바로 기이한 도우심을 입어서 매우 강성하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새벽 예배를 통해 열심으로 하나님을 찾으셔서 기이한 도우심의 역사로 충만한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나 교만하게 되어서 직접 제사를 지내려고 했습니다. 제사장들이 말렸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화를 내는 동안 이마에 나병이 생겨가지고 그의 여생은 쓸쓸하고 비참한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각 사람마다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달란트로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실 때 어떻게 주셨습니까? 각각 그 재능대로 주셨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의 분량을 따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따라 재능을 주었습니다. 자, 우리에게 주신 재능은 옆에 사람과 키재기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주신 달란트에 최선을 다하라고 충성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옆에 사람 볼 필요도 없고 비교할 필요도 없습니다. 옆에 남편이나 또 옆에 자녀들과 우리 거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에 최선을 다해서 2배 이상 남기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주님 앞에 반드시 설 날이 있고요. 우리 결산할 때가 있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았던 삶에 대하여, 주신 직분에 대하여, 주신 달란트에 대하여 얼마나 최선을 다하며 살았는지 반드시 결산할 때가 올 것입니다. 우리 5달란트 맡은 자는 5달란트를 남겼습니다. 2달란트 남기는 자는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주님은 얼마나 많이 남겼느냐를 보시지 아니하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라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에 또 우리에게 주신 직분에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모든 성도들에게 기본적으로 주신 것은 날마다 1시간 이상 기도하는 겁니다. 성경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 하셨으니 만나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달란트와 직분에 최선을 다하여 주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이 요담이라는 왕은 자기 직분에 최선을 다한 왕이었습니다. 여기에 태어난 아하스라고 하는 왕은 너무나 슬프게도 그렇게 좋은 왕이 아닙니다. 어저께 우리가 살펴봤죠. 아하스 왕은 왕위에 오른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우상 숭배를 시작했어요. 우상을 숭배할 때 우상이 없으니까 자기가 직접 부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산이란 산은 모든 산에다가 우상의 신전을 지었습니다. 나무란 나무 근엄하게 보이고 웅장하게 보이는 모든 나무 밑에서 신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복을 받기 위해서 자기 자식들을 불 속에 인신제사로 드렸습니다. 왜 드렸습니까? 우리 집을 지켜주십시오. 우리가 하는 일을 잘되게 해주십시오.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에게 보호해 주시고 잘되게 해달라는 의미에서 자식까지 불에다가 바쳤습니다. 근데 웬일입니까? 아람이 쳐들어옵니다. 아람 쳐들어온 게 끝나니까 북이스라엘이 쳐들어옵니다. 북이스라엘이 끝나니까 에돔 족속이 쳐들어옵니다. 에돔 족속이 끝나니까 블레셋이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돈을 바쳐서 아수르 용병을 데려왔습니다. 그랬더니 도우라고 그 막대한 돈을 주고 불렀는데 그들이 들어와서 오히려 남쪽 유다를 공격해서 있는 모든 것을 훔쳐가는 무서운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집안을 보면 이렇습니다. 어떤 집안에 아버지가 사업을 했는데 그 아버지가 사업을 망했어요. 근데 아들이 대학을 봤는데 대학에서 떨어졌어요. 딸이 밖을 나갔는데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만약 그런 일들이 연속해서 일어나면 여러분 얼마나 좌절이 되고 우울하겠습니까? 정말 무서운 일이죠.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죠. 자, 이런 격의 일이 남쪽 유다에 연달아 이루어졌습니다. 거기에 살고 있는 백성들은 무슨 죄입니까? 이 임금 아하스가 잘못한 죄 때문에 백성들은 여기서 터지고 저리로 끌려가고 수많은 가족이 뿔뿔이 터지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잘 아는 사람이 더 잔인하다고 우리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잘 아는 사람이 더 잔인합니다.
다른 이렇게 아람 제국이나 에돔 족속이나 블레셋이나 또 아수르는 그렇게 큰 피해를 입힌 것 같지 않습니다. 자, 근데 웬일입니까? 북쪽 이스라엘이 쳐들어와서 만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5절 말씀 보겠습니다. 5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네, 자, 아람 왕이 쳐들어와서 이 많은 사람들을 쳐서 데리고 가고 그 다음에 이어서 북이스라엘이 쳐들어왔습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은 아람과는 다르게 크게 살육했다고 그랬어요. 아람은 이렇게 살육했다는 단어가 없는데 북이스라엘은 쳐들어와서 크게 살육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북한이 우리 남한에 쳐들어와서 남한 사람들을 엄청나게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모자라 어떻게 했습니까? 6절 보겠습니다. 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12만 명을 죽였으며. 네, 남쪽 유다에 있는 병사들을 잔인하게 살육했는데 12만 명을 죽였대요. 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남자들을 의미하죠. 같은 동족이죠. 근데 12만 명을 죽였습니다. 잔인하죠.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자, 우리 한번 8절 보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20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네. 북쪽 이스라엘이 쳐들어와서 남쪽 유다를 쑥대밭을 만듭니다. 그리고 보이는 모든 남자 군인들은 죽이기 시작합니다. 그 숫자가 12만 명입니다. 근데 왜 12만 밖에 안 되냐? 아마 추정컨대 다른 병사들은 멀리 도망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최소한 한 40만 명, 80만 명 정도 되는 용사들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아마 어디에 숨어버리고 도망가버리고 없는지 이 12만 명의 사람들만 죽었어요. 자, 힘을 쓰는 남자들이 남쪽 유다에 사라지니까 남은 사람들은 여자와 어린아이들밖에 없습니다. 전쟁에서 잔인하죠. 여자들만 남으니까 북쪽에서 온 남자 병사들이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거기에 있는 여자들, 어린아이들, 노예를 삼기 위해서 20만 명의 민간인을 데리고 북쪽으로 올라갔어요.
2차 대전 시절에 이 독일이 패전을 했죠. 그때 연합군에게 패전을 했습니다. 연합군들은 아주 신사적으로 독일을 나중에 대합니다. 근데 소련이 연합군으로 참전하면서 이 독일에 들어와서 아주 못된 짓을 많이 했어요. 독일의 수많은 여자들을 러시아 소련 병사들이 건드렸습니다. 전쟁이 터지면 약자들이 큰 피해를 입습니다. 자, 여기에 보니까 북쪽 이스라엘이 남쪽으로 쳐들어와서 누구를 잡았느냐? 8절 다시 한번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20만 명. 남자들은 어디 가는지 다 도망갔어요. 20만 명의 여자들과 자녀들만 남았어요. 이들을 자기들이 아내로 삼으려고 했는지 노예로 삼으려고 했는지 모르지만 데리고 북쪽으로 올라갔어요. 남쪽 유다에 있던 백성들은 모든 사기가 떨어졌습니다. 어깨는 처지고 근심 걱정이 가득하고 남자들, 믿었던 남자들은 다 도망가 버리고 싸우던 12만 명의 남자 병사들은 죽어버리고 정말 그야말로 초상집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오뎃이라는 선지자를 쓰십니다. 어떻게 쓰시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9절 한번 보겠습니다. 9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들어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아멘. 북쪽의 북이스라엘은 수도가 그때 당시에 사마리아입니다. 사마리아가 수도입니다. 자, 근데 이 북이스라엘은 우상을 섬기는 나라예요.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설치해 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 제사장도 레위지파에서 임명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 임의대로 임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나라입니다. 우리 잘 앞에 살펴봤지만 이세벨과 아람 이 아합 왕 시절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수많은 믿는 자들을 죽이고 잡아가고 선지자들을 쫓아내고 제사장들을 죽이고 쫓아냈어요. 믿는 사람들은 씨가 마르던 그런 시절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오뎃이라고 하는 선지자, 믿음의 선지자, 목숨 걸고 앞으로 나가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두려운 세상이고 무서운 사회가 북이스라엘입니다. 자, 근데 오뎃이라는 사람이 어디서 담대함이 임한지 모르지만 앞으로 당당하게 나가서 20만 명의 포로를 이끌고 올라오는 그 군인들 앞에서 너희가 어찌하여 그렇게 많이 살육했느냐.
여러분, 군인은 전쟁에서 당연히 상대방을 죽여야지 자기가 사는 거죠. 근데 그런 군인들을 향해서 어찌하여 그렇게 많이 살려고 했느냐. 이 말이 우리가 지금 읽었던 9절입니다. 자, 그리고 11절을 보겠습니다. 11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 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아멘. 끌려온 20만 명을 보니까 다 여자들이고 자식들입니다. 자식들은 노예로 삼을 것이고요. 여자들은 다른 남자들이 취하겠죠. 생각해 보세요. 20만 명의 여자들과 아이들, 이들을 만약에 건드리게 되면 남쪽 유다는 망하는 겁니다. 남쪽 수많은 남자들의 아내들일 것이고 한 집안에 정말 없어서는 안 될 며느리들 것이고, 자, 이런 여자들을 잡아왔는데 이런 여자들을 북쪽에 있는 남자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취하면 남쪽은 완전히 무너지는 겁니다. 이런 말을 하나님께서 오뎃을 세우셔서 하셨어요. 오뎃이라는 사람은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 어렵고 무서운 사회에서 과감하게 하나님을 시인하고 믿음을 시인하고 이야기한 사람이에요. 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또 같이 말로 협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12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돗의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20만 명의 포로를 데리고 오는 이 사람들을 막았다는 거죠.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13절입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하매. 아멘. 여기에 나온 네 사람, 아사랴, 베레갸, 여히스기야, 아마사, 이 네 사람은 북쪽 이스라엘의 우두머리라고 그랬어요. 지금으로 치면 아마 연대장쯤 되는 사람인지 모르지만 우두머리라고 그래요. 이들도 오뎃 선지자를 도와가지고 쓴소리를 군인들 앞에서 했습니다. 저들을 돌려보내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리라.
그 북쪽 척박한 땅 오뎃이라는 선지자 4명의 우두머리, 이 사람들은 자기들의 믿음을 시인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만행을 지적하면서 돌려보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15절 보겠습니다. 결과를 보겠습니다. 시작. 이 위에 이름이 거룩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막고 노력하여 온 곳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가더라. 아멘. 20만 명의 사람들이 빼앗긴 옷을 되찾고 빼앗긴 보찜을 되찾고 다시 옷을 입고 남쪽 유다로 돌아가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20만 명의 사람들, 엄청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셔서 이스라엘로 되돌아가게 하시는 역사를 베푸셨습니다. 자, 남쪽 유다가 그 많은 공격을 당하는 중에도 하나님께서는 남쪽 유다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보호하시는 장면입니다. 자, 우리 시편 37편 23절 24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가 넘어진즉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남쪽 유다의 백성들을 그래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북쪽 이스라엘까지 끌려갔지만 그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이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121편 5절 이하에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그가 네 우편에 그늘 되시나니 낮에 해가 상치 못하며 밤에 달이 해치 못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입니다. 남쪽 유다의 백성들 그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오뎃을 일으키시고 북이스라엘 중에도 그 어려운 중에도 믿음을 지켰던 그 사람들을 쓰셔서 남쪽 유다의 백성들을 지켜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지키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가정도 우리 인생도 지키시고 보호해 줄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시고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셔서 하나님의 지키시고 보호하심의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충만하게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일평생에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더 충만하게 나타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 자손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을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기 원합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평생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호와는 너희를 지키시는 이시라. 그가 네 우편에 그늘 되시나니 낮에 해가 상치 못하고 밤에 달이 해치 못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말씀하셨습니다. 어려움과 환난 중에서 포로로 끌려갔던 20만 명의 남쪽 예루살렘 유다 사람들을 하나님이 지키셨습니다. 유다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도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맡기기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우리의 교회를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주의 뜻을 이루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성도님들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의 자손들을 위해서, 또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한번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놓습니다. 주께서 우리 자녀들의 주인 되시어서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붙드시고 도와주십시오. 주께서 우리 교회의 주인 되십니다. 주님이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우리 성도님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시험에 든 영혼들이 얻게 하시고 믿음이 굳게 서고 예배 생활이 굳게 서고 주일마다 하나님께 나와 온전히 예배드리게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주님의 피로 주님의 보혈로 청결하게 하시고 능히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을 지켜주시고 다시는 전쟁이 없게 하시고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시오. 이 나라의 우리 기독교가 융성하게 발전하게 도와주시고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체제가 영원토록 보존되게 도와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지켜주십시오.